오른쪽 그림과 같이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팔 센티미터인 원기둥 모양의 그릇에 물이 가득 차 있다. 이 그릇 안에 모서, 한 모서리의 길이가 이 센티미터인 정육면체 모양의 물체를 물에 잠기게 넣었다가 꺼내면 수면 높이는 몇 센티미터 내려가는가? 단 그릇의 두께는 생각하지 않는다. 그러면 얘 물, 어, 요만한 거 정육면체를 넣으면은 요 부피만큼 물이 가득 차 있던 게 빠지겠죠. 빠지면은 물이 이렇게 내려갈 건데 이 내려가는 요 높이가 얼마겠는가? 요거를 x라고 그러면 요 x만큼의 부피랑 이 밑면이 이만큼 원이 되겠죠. 밑면이 원이고 높이가 x가 되는 요만큼의 부피, 부피랑 이 정육면체의 부피가 같은 만큼 얘가 빠지게 될 거예요. 그러면 여기 이, 사 요거의 부피는 이, 사, 사, 이, 팔, 팔 세제곱 센티미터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요거의 부피는 밑면의 넓이가 팔, 팔에 육십사인 육십사 파인 원에다가 높이가 x가 될 거니까 요게 두 개가 부피가 같아야 된다. 팔이 나와야 된다. 그러면 x의 길이 구할 수 있죠. x의 길이는 x는 육십사 파이분의 팔이 되는 거고, 팔, 팔에 육십사니까 팔분의 팔 파이분의 일이 되는 거네요. 팔 파이분의 일. x의 값은 팔 파이분의 일, 일이 됩니다. 팔 번 오른쪽 그림은 한 모서리 길이가 팔 센티미터인 정육면체의 모든 꼭지점에서 한 모서리 길이가 에이 센티미터인 정육면체를 잘라내고 남은 입체도형이다. 이 입체도형의 부피를 x라고 하고 겉넓이를 y라고 하면 x 마이너스 y가 삼이 성립할 때 a 값을 구하시오 그랬어요. 단 a는 영보다 크고 사보다는 작다. 그러면 이게 지금 이게 한 변의 넓이, 어, 한 변의 길이가 팔 센티미터인 이런 정육면체가 있었는데 거기에서 또 한 모서리 길이가 A인 정육면체를 잘라냈다고 그랬죠. 여기가 팔이고 팔, 팔. 그 다음에 여기 한 변 길이가 A고 A고 이렇게 된 거를 잘라냈다고 했어요. 그러면 부피를 먼저 구해주면 X는 여기 팔, 팔에 육십사 곱하기 높이 팔 요러한, 어, 정육면체 큰 거에서 빼기 요 작은 거 A 곱하기 A 곱하기 A 이렇게 생긴 게 요 한, 어, 작은 한 변 길이가 A인 정육면체죠. 요런 게 몇 개가 있냐면 하나, 둘, 셋, 넷, 밑에도 하나, 둘, 셋, 넷, 여덟 개가 있어요. 요거 곱하기 팔 이렇게 해준 게 부피 X가 나오겠죠. 요것은, 어, 육, 어, 사, 팔에 삼십이, 육, 팔에 사십팔, 오백십이 빼기 팔 곱하기 A의 삼 승 이렇게 구해줄 수 있고, 그 다음에 겉넓이 Y는 겉넓이 Y는 여기 윗면에서 보인, 보이는 면을 위에서 보이는 겉넓이를 보면은 요거 십자가 모양이랑 그 다음에 요거 작은 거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보여가지고 결국은 팔 곱하기 팔인 면이 하나 보일 거고, 이게 팔, 팔이 육십사가 하나 보이고, 그 다음에 이쪽 옆에서 보면 여기도 십자가 모양에다가 요, 이쪽 부분에 A 곱하기 A가 되는 요 네 개가 보이겠죠. 요 두 개가 합해지면 결국은 팔 곱하기 팔인 요런 면적이 보이게 거고, 밑에서 봤을 때도 앞에서 봤을 때도 또 왼쪽에서 봤을 때 뒤에 여섯 면에서 봤을 때 결국은 저 뒤에 있는 거랑 앞에 있는 거랑 합해져 가지고 보이는 거기 때문에 팔, 팔이 육십사인 면적이 어, 여섯 개가 보이는 게 겉넓이가 되는 거겠죠. 그러면 사, 육에 이십사, 육, 육에 삼십육, 삼백팔십사 이렇게 되는데 어, x 빼기 y가 삼이 성립을 한대요. 그러면 x 빼기 y는 오백십이, 팔 에이의 삼 승 빼기 삼백팔십사 요것이 삼이 된다. 그러면 이렇게 해주면은 여기에서 a끼리 모아주고 숫자끼리 다 모아주게 되면은 삼백팔십사에다가 또 삼을 빼야 되니까 여기서 삼백팔십칠을 빼주면 되겠죠. 해주면은 이거는 십이에서 칠 빼니까 오, 그 다음에 이, 백이십오가 팔 에이의 삼 승이 돼야 돼요. 그러면 여기에서 a의 삼 승은 삼 승은 팔분의 백이십오. 그러면 요거는 팔은 이의 삼 승이고 백이십오는 오의 삼 승이죠. 그래서 a의 삼 승, a는 이분의 오의 삼 승 이렇게 나오니까 a 값은 이분의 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. a의 값은 이분의 오 이렇게 나오겠습니다. 구 번 좌표 평면 위에 네 점 A, B, C, D에 대해서 사각형 에이비씨디를 X축으로 회전축으로 하여 일 회전시킬 때 생기는 입체도형의 부피를 브이엑스, Y축을 회전축으로 하여 일 회전시킬 때 생기는 입체도형의 부피를 어, 브이와이라고 하자. 이때 브이엑스 대 브이와이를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시오 그랬어요. 그러면 좌표 평면 위에 네 점을 해가지고 어, 찍어보면 A는 일 콤마 일이죠. 여기 일 콤마 일 여기에 점이 있고, B는 이, 삼, 사, 오 여기 오 콤마 일 여기가 B점이 되는 거고, C는 오 콤마 사, 이, 삼, 사 여기가 이 점이 C, D는 일 콤마 사. 그래서 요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요렇게 생겼다는 거 알았어요. 요거를 X축으로 해서 회전시키면 요렇게 생긴 입체도형이 될 거고, 이렇게 생긴 입체도형, 요거의 부피를 브이엑스라고 했어요. 브이엑스. 그럼 브이엑스는 요거를 밑면으로 하는 요 도넛 모양을 밑면으로 하고, 높이가 오에서 일 빼니까 여기는 사가 되네요. 그리고 여기는 사에서 일 빼니까 여기가 삼, 여기서 여기까지 일. 요거의 어, 부피 구해줍니다. 그럼 밑면의 넓이는 여기 반지름이 사가 되는 큰 원에서 반지름이 일이 되는 원 빼주면 되죠. 사, 사, 십육에서 일, 일, 일 빼주니까 십육 빼기 일, 파이가 되는 거고, 밑면의 넓이, 그 높이가 사가 되는 거죠. 이게 브이엑스가 되고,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해 주면은 십오 곱하기 사니까 이거 육십 파이. 브이와이는 브이와이는 이제 이거를 Y축으로 해서 회전시킨다고 했으니까 Y축으로 해서 회전시키면 여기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생기는 입체도형이 생기겠죠. 이렇게 생기는. 그럼 얘의 부피를 구하려면 요거를 밑면으로 하고, 그 다음에 높이가 여기 삼이 되는, 여기에서 여기까지 삼이죠. 요러한 입체도형의 부피인데, 그럼 요 밑면의 넓이는 반지름이 오에서 오, 이십오에서 빼기 요거 일이니까 일일일 빼주고 파이, 높이가 요거 삼이죠. 그러면 이십사 곱하기 삼, 이십사에다 삼 곱하면 삼, 사, 십이, 삼, 이, 육, 칠십이 파이 이렇게 나오네요. 그러면 브이엑스 대 브이와이는 브이엑스 대 브이와이는 육십 대 칠십이가 나오죠. 파이 파이 지워진, 나눠지니까. 그럼 요것은 여기는 육으로 십이로 하게 되면 십이로 하게 되면은 여기 십이, 오가 되고, 십이로 하면은 육, 육 하면 되죠. 오 대 육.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오 대 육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. 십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모서리 길이가 육 센티미터인 정육면체를 한 변의 길이가 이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을 밑면으로 하는 사각기둥 모양으로 각 면의 한가운데에 구멍을 뚫을 때 이 입체도형의 부피를 구하시오 그랬네요. 그러면 여기 큰 거 초록 색깔 육십육에 삼십육 곱하기 또 육 해준 여기에서 사각기둥 빼야 되죠. 그러면 이렇게 생긴 사각기둥 요 안에서 길게 해서 빼주고 요거 하나, 그 다음에 여기 옆으로도 빼준다고 해서 두 개 빼주고, 그 다음에 앞뒤로도 이렇게 빼줘요. 앞뒤로도 여기 구멍이 뽕 뚫리게 이렇게 빼주고 나면, 근데 문제는 여기 가운데 이게 지금 이 조그만 사각기둥, 이게 한 변의 길이가 이 센티미터가 되는 이 사각기둥이 가운데에서 만나게 되는데 이 부분에 이 부분에서 만나게 됩니다. 이 부분은 한, 이게 빠질 때 전체 큰 초록색에서 이 부분이 이렇게 생기면은 요 이거는 어, 요쪽 방향으로 했을 때도 한 번 빠졌죠. 이거 한 번만 빠져야 되는데 요로 했을 때도 한 번 또 빠지고, 이렇게 했을 때도 한 번 또 빠지고, 이렇게 했을 때도 한 번 빠지고, 총 세 번 빠졌어요. 한 번만 빠져야 되는데 세 번 빠졌어야 되니까 요거의 부피는 요것은 여기 곱하기 이 두 번 해가지고 오히려 더해줘야 되는 거죠. 이거는 더해줍니다. 왜냐하면 요것이 어, 앞뒤로 했을 때 이렇게 한번 빠졌으면 거기서 끝나야 되는데, 그다음에 이쪽 방향, 이쪽 방향 세 방향에서 빠지면서 세 번이 빠졌으니까 두 번은 다시 더해줄 거예요. 그러면 이거 입체도형의 부피는 육십육에 삼십육 곱하기 곱하기 육, 여기에서 빼기 여기 밑변, 어, 밑면의 넓이가 이, 사죠. 사 곱하기 높이가 육인 요 사각기둥이 세 번 빠지게 되고, 그 다음에 더하기 요거는 가로 세로가 여기 이이고 높이도 이가 되는 정육면체죠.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. 요게 지금 똑같은 부분이 세 번 빠졌으니까 한 번만 여기 빠져야 되죠. 그래서, 어, 요거를 곱하기 이, 두 개짜리 두 개를 더해, 더해 줄 거예요. 그렇게 해야지, 어, 여기서 한 번만 빠진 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이거 다 계산해 주면 육, 육에 삼십육, 삼, 육, 십팔, 이백십육에서 이거는, 어, 여기 사, 삼, 십이 곱하기 육 하니까 이거 칠십이 더하기 여기 사, 사, 십육 이렇게 해주고 나면은 여기 십육, 십육 하니까 이백, 이거는 이백삼십이에서 칠십이 빼주면은 여기 영이 되고, 이거 십삼에서 칠 빼주니까 육이 되고 백육십이 나오네요. 이 입체도형의 부피는 백육십 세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. 십일 번 다음 그림 일과 같이 원기둥을 이등분한 모양의 통에 물을 가득 부은 후 그림 이와 같이 사십오 도만큼 통을 기울였다. 이때 흘러넘친 물의 양은 그랬어요. 단 통의 두께, 어, 두께는 생각하지 않는다. 그럼 이렇게 가득 채워 있었는데 다 흘러넘치고 하얀색 부분이 흘러넘치고 요만큼 남은 거죠. 그러면 흘러넘친 물의 양은 요거 하얀색 부분에, 어, 요 입체도형의 부피가 되는 겁니다. 요만큼 밑면의 넓이가 요만큼이고 높이가 여기 십 미터, 십 센티미터인 요 하얀색 부분의 부피를 구하시오. 그럼 요거는 여기가 사십오 도라고 했으니까 여기를 이렇게 반 잘라주면, 여기를 이렇게 해서 잘라주게 되면은 요거 양쪽에 둘 다 반지름이니까 여기 이등변 삼각형, 여기도 사십오 도, 그럼 여기가 구십 도. 그러면 요 면의 넓이는 이게, 어, 반지름이 육 센티미터인 원의 사분의 일, 이거는 사분의 일 곱하기 육, 육에 삼십육 파이 이만큼이 될 거고, 요거의 넓이는 여기가 육 센티미터, 여기도 육 센티미터니까 요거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가 육, 육에 삼십육이 되는 삼각형의 넓이, 요거 두 개 더한 값이, 어, 요 지금 밑면의 넓이가 되는 거죠. 거기다 곱하기 십 해주면 되는 거네요. 이거는 사, 구, 삼십육, 이거는 이, 십팔이니까 요거 두 개 더해주면은 구 파이 더하기 십팔인데 거기다 높이 십 해준 게 부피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이거는 구십 파이 더하기 백팔십 요게 되네요. 이 번이 답이 됩니다. 십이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모선의 길이가 십 센티미터인 원뿔을 꼭지점 오를 중심으로 평면 위에 굴렸더니 이분의 오 바퀴 회전하고 제자리로 돌아왔다. 이 원뿔의 겉넓이를 구하시오 그랬어요. 그러면 얘가 어, 이분의 오 바퀴를 회전했다는 얘기는 요 둘레를, 요 둘레의 길이에다가 이 점 오 한 것이 요 원의 둘레가 된다는 얘기죠. 그래서 요 둘레의 길이를 L이라고 해주면 요 둘레의 길이는 이분의 오엘 이렇게 되는 거고, 그럼 요 둘레의 길이는 구할 수 있죠. 여기 반지름이 십인 원의 둘레니까 요것은, 요것은 여기 이십 파이가 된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은 이분의 오엘이 이십 파이가 되는 거니까, 그러면 여기는 이게 오, 사, 이십. 그러면 L은 팔 파이가 되는 거네요. L이 팔 파이면은 요 원의 둘레가 팔 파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요 반지름의 크기도 알 수가 있죠. 반지름을 R이라고 해주면 요 원의 둘레는 여기 팔 파이죠. 원의 둘레 팔 파이는 이 파이 R이니까 이 파이 R. 여기에서 여기 약분해주면, 이렇게 약분해주면 R은 사가 된다. 사 센티미터라는 걸 알게 돼요. 그러면 원뿔의 겉넓이 구할 수 있죠. 요거의 넓이, 어, 원뿔의 겉넓이는 요것은 밑면의 넓이, 이게 사 센티미터니까 사, 사, 십육 파이에다가 더하기 여기 옆면의 넓이는 옆면의 부착고리의 넓이인데, 요 부착고리의 넓이는 여기, 어, 이 넓이는 여기 반지름이 십이고, 그 다음에 요 호의 길이가 L인데 그 L이 지금 팔 파이라고 그랬죠. 요게 팔 파이. 그래서 이 부착고리의 넓이 이분의 R, 그 다음 L 이렇게 구할 수가 있죠. 이분의 일 곱하기 R이 십 센티미터이고 그 다음에 L이 팔 파이, 부착고리의 호의 길이, 반지름하고 호의 길이 알면은 이렇게 해서 부착고리의 넓이 또 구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줍니다. 그러면 이거는 이, 오십, 오, 팔에 사십에다가 십육, 오십육 파이, 겉넓이는 이렇게 나오고 단위는 제곱 센티미터가 됩니다.